딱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다져주고 으깨주고 섞어주는 쉽고 빠르고 강력한 이지짱 다지기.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다지니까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굵게 다지고 가늘게 다지고 갈아버리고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다진 마늘 사지 않아도 깐 마늘 통째로. 무선이니까 그 자리에서. 대형 용기로는 생고기 다져서 만두소 만들어 만두도 예쁘게 빚어먹고 고추 양념도 내 손으로 안심하고 건강하게. 중형 용기로는 야채 다져서 볶음밥도 뚝딱. 소화 잘 되는 야채죽도 간편 뚝딱. 계란말이도 예쁘고 맛있게. 마늘 바로바로, 파 바로바로, 양념 다지기 굿. 작지만 강력한 모터, 삼중 회오리 날, 녹슬 염려 없는 스테인리스 소재, 무선 충전 시스템 내장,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로 더욱 안심 사용.
전기 코드를 꽂고 빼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세상 편해요. 충전시켜놓고 매일 쓰고 있어요.
무선이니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컴팩트한 사이즈로 찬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이지짱 다지기, 본체, 대용용기, 중형용기, 회전 칼날, 충전, 유에스비까지 이 모두를 다 기적 초파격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구매 고객 전원 이지짱 채칼을 하나 더! 깎기도 선수, 재채기도 선수. 작고 스마트해서 요리할 때마다 쓰게 되는 편리함. 이지짱 다지기, 이지짱 채칼까지 모두 다 드리면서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하나, 무선이니까 바로바로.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번거로움 없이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크기 조절 내 맘대로. 둘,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대형, 중형, 크기별로 용도에 따라 사용 가능. 많은 용량의 김치양념부터 적은 용량의 마늘 다지기까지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셋, 컴팩트하게 편리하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써. 찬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큰 믹서기는 귀찮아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지짱 다지기는 무선인데도 강력하고 세척도 간편해서 너무 편해요.
딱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다져주고 으깨주고 섞어주는 쉽고 빠르고 강력한 이지짱 다지기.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다지니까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굵게 다지고 가늘게 다지고 갈아버리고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다진 마늘 사지 않아도 깐 마늘 통째로. 무선이니까 그 자리에서. 대형 용기로는 생고기 다져서 만두소 만들어 만두도 예쁘게 빚어먹고 고추 양념도 내 손으로 안심하고 건강하게. 중형 용기로는 야채 다져서 볶음밥도 뚝딱. 소화 잘 되는 야채죽도 간편 뚝딱. 계란말이도 예쁘고 맛있게. 마늘 바로바로, 파 바로바로, 양념 다지기 Good. 작지만 강력한 모터, 삼중 회오리 날, 녹슬 염려 없는 스테인리스 소재, 무선 충전 시스템 내장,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로 더욱 안심 사용.
전기 코드를 꽂고 빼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세상 편해요. 충전시켜놓고 매일 쓰고 있어요.
무선이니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컴팩트한 사이즈로 찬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이지짱 다지기, 본체, 대용 용기, 중형 용기, 회전 칼날, 충전, 유에스비까지 이 모두를 다 기적 초파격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구매 고객 전원 이지짱 채칼을 하나 더! 깎기도 선수, 재채기도 선수. 작고 스마트해서 요리할 때마다 쓰게 되는 편리함. 이지짱 다지기, 이지짱 채칼까지 모두 다 드리면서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하나, 무선이니까 바로바로. 싱크대 위에 두고 바로바로. 번거로움 없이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크기 조절 내 맘대로. 둘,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대형, 중형, 크기별로 용도에 따라 사용 가능. 많은 용량의 김치양념부터 적은 용량의 마늘 다지기까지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셋, 컴팩트하게 편리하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써. 찬장, 서랍, 어디나 보관 오케이.
큰 믹서기는 귀찮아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지짱 다지기는 무선인데도 강력하고 세척도 간편해서 너무 편해요.
많은 용량의 김치 양념부터 적은 용량의 마늘 다지기까지 소량씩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색 변할 일도 없고 늘 신선하게 다지자마자 그대로 요리. 마늘 바로바로, 파 바로바로, 양념 다지기 good! 무선이니까 주방에서, 식탁에서, 캠핑 가서, 여행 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대형 용기로는 생고기 다져서 만두소 만들어 만두도 예쁘게 빚어먹고 고추 양념도 내 손으로 안심하고 건강하게. 중형 용기로는 야채 다져서 볶음밥도 뚝딱, 소화 잘 되는 야채죽도 간편 뚝딱, 계란말이도 예쁘고 맛있게. 마늘 바로바로, 파 바로바로, 양념 다지기 good! 이지짱 다지기 본체, 대용 용기, 중형 용기, 회전 칼날, 충전, 유에스비까지 이 모두를 다 기적 초파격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구매 고객 전원 이지짱 채칼을 하나 더! 깎기도 선수, 재채기도 선수, 작고 스마트해서 요리할 때마다 쓰게 되는 편리함. 이지짱 다지기, 이지짱 채칼까지 모두 다 드리면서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